안녕하세요. 출근길 1분 지압법의 강남담온한의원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가 아픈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어깨 관절, 어깨하면 이렇게 어깨가 아파요 그러면 여기도 어깨라고 하고 여기도 어깨라고 하시는데 구분을 할 게 보통 우리 상부 승모근 쪽 위쪽, 이쪽도 어깨지만 보통 요 부위는 어깨 관절이라고 해서 구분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보통 어깨 관절 쪽의 문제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오십견인데요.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서 출근길 1분 지압법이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잡고 있는 거는 왼쪽 어깨 관절 오십견. 오십견 하면 보통 올라가지 않고 아파요, 누워자도 아파요, 움직이지 않아요, 이런 얘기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 부위일 때 쓸 수 있는 방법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다시 손을 필게요. 이렇게 하면 복부고 지금 등 쪽이죠. 이렇게 돌리면 등 쪽이 됩니다. 왜냐면 어깨 쪽은 우리 바깥쪽 면이기 때문에 이쪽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가 지금 왼쪽 어깨를 잡았으면 왼쪽 어깨를 기준 잡아서 설명을 드리면 보통 이쪽이 오른손, 왼손이겠죠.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이게 왼쪽 어깨가 됩니다. 이쪽 우리 마디에 해당되는 요 부위가 삼각근, 어깨 관절 쪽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어깨 관절 안쪽이 아프다 그러면 요 관절 부위에 요 톡 튀어나온 뼈가 있는 부위 있죠? 요 부위를 가볍게 눌러주세요. 한 손으로 눌러주셔도 좋고 두 손가락으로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내 어깨 아픈 부위를 일단은 체크해서 어느 부위가 주로 아픈지, 요 부위가 아프네? 보시면 알겠죠? 어깨 관절 쪽 그 부위에 그대로 가볍게 누르고 계세요. 얼마나? 시간이 되는 만큼 오래 누를수록 효과는 더 좋고 이거는 부작용이 없으니까 오래 누르고 계셔도 좋습니다. 세게 누를 필요 없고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누르고 계시면 되세요. 음악을 듣거나 딴 거 하시면서 하셔도 좋아요. 물론 조금 더 효과 좋은 것은 제가 누르고 있는 부위와 이 부위에 조금 집중하신다 그러면 효과는 조금 더 올라가니까 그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위 기억하시고 많이 활용해 보세요. 오십견 아프셔도 이 부위만 잘 누르고 있으면 저녁에 잠자리 들기 전에 불편함 해소하면서 편안한 잠자리도 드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